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서주티비의 서주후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해온 이 제품은요, 바로 오! 레고 칠일공삼일 마블 스튜디오 이 피규어 팩 제품 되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제가 한 유월달인가 팔월달부터 정말 애가 타게 정말 아기다리 고기다리던 그런 굉장히 어, 엄청나게 오래 기다리던 그 제품이 드디어 나왔습니다. 아, 이게 조금 어, 좀 슬픈 일화가 있는데요. 아, 제가 이제 딱 이걸 문의를 했어요. 아, 혹시 이거 제품 있을까요? 근데 있다는 거예요. 굉장히 기분이 행복했습니다. 갔는데 이제 낱개 제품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 이거 박스째로는 없나요? 아, 박스째는 어제 다 나갔대요. 아, 큰일 났어 해가지고 어, 밥 먹고 이것저것 저렇게 고민하다가 결국 열두 봉지 사왔습니다. 여기서 운이 정말 좋으면은 열두 캐릭터가 전부 나올 수 있고, 아니면은 중복 나와가지고 또 이러쿵저러쿵 이러쿵저러쿵 힘든 그런 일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밀어넣고 첫 번째 뭉치부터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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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대가 되는데요. 와, 진짜. 어? 뭐야, 왜 안 뜯어졌어? 이게 여기는 망토가 들어있는 캐릭터들도 있어서 그런 건 좀 조심해야 돼요. 망토가 잘릴 수도 있기 때문에. 뭐 물론, 아, 이거 왜 이렇게 안 뜯어져? 죄송합니다. 제가 이런 걸 가위로 뜯는 적이 거의 별로 없어서. 와, 세 번이나 뜯었네. 쓰레기 집어넣고. 어? <gasps> 대박! 첫 번째는 제가 이 제품에서 가장 기대를 하던, 뭐 더 없겠죠? 더 없습니다. 진짜 제가 가장 기대하던 이 와디프. 아, 맞다. 설명 안 해드렸다. 이거 약간 이 마블 드라마 안 보신 분들한테 스포가 될 수 있으니 주의해주세요. 와, 진짜 제가 제일 기다리, 기대하던 이, 이 스타로드가 된 블랙팬서의 그 스타로드가 된 블랙팬서가 나오는데요. 빠르게 조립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이렇게 합쳐졌네, 머리가. 우와, 퀄리티 괜찮다, 이거. 오, 살만하네. 돈이 아깝지 않습니다, 여러분. 아, 너무 좋아요. 우와, 진짜 빼다 박았는데, 거의? 이 정도면 빼다 박았는데, 완전? 짠, 짠, 짜라잔, 짠짜잔, 짜라짜잔. 첫 번째, 이 트찰라 스타로드 피규어가 나왔습니다. 오! 아, 이거 중심이 안 맞네. 와, 처음부터 제가 이렇게 기대하던 피규어가 나오니까 너무너무 너무너무 기분이 좋네요. 아, 이거 왜 이렇게 스탠드가 잘 못 서냐?
와, 진짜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제가 이거를 진짜 기다렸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헤어 파츠도 기존에는 보이지 못하던 그런 헤어 파츠 같은데요. 이거를 또 헤어 파츠를 교체해줄 수가 있습니다. 와, 저희 어, 작년에 생을 마감하신 이 고 이 채드윅 보스만 선생님의 얼굴이 정말 디테일하게 표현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와, 너무 예쁘다. 헬멧도 기존 스타로드 헬멧과는 다른 보라색 빛을 띠고 있어서 정말 예쁜 것 같네요. 어, 요거 요거 한번 봐봅시다. 이게 이번에 저 피규어 안에 들어있는 것들이 들어있는 내용물을 볼 수 있는 건데, 아우, 찢어졌다. 하, 슬프다. 아, 아, 아. 어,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들었네요. 음, 스칼렛 위치, 그리고 비전, 그리고 이제 이 친구 모니카 램보죠. 이 이 대 캡틴 마블로 코믹스에서 활동했던, 그리고 버키 반즈, 윈터 솔저라고 부르면 안 됩니다, 여러분. 이 대 캡틴 아메리카, 팔콘, 샘 윌슨, 그리고 이 티브이에이의 이제 그 변종, 이 로키, 그리고 실비, 여자 로키죠. 그리고 이제 이 좀비 헌터 스파이더맨, 그리고 좀비 캡틴, 그리고 캡틴 카터, 그리고 제가 방금 뽑은 요 스타로드 티찰라, 아니 티찰라, 그리고 여기 타노스 가모라, 이런 식으로 총 열두 종 정도의 피규어가 있는 것 같고요. 자, 계속해서 다음 피규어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기대가 됩니다. 처음부터 이런 식으로 좋은 퀄리티가 나오면, 어! 다른 거다, 다른 거다, 다른 거다. 대박. 오호. 역시 이 정도 때는 바로 다른 게 나와줘야 됩니다. 처음부터 중복 나오면 슬퍼요. 아, 다음은, 아, 이거 그거네요. 모니카 램보가 나왔습니다. 아, 모니카 램보도 정말 인상 깊었던 캐릭터죠. 정말 이 모니카 램보는 어떤 캐릭터냐면은 좀 스포가 있을 수 있겠지만, 이제 요, 이, 이 완다 막시모프가 이제 뉴저지의 무슨 마을을 통째로 납치를 해가는 그런 사건이 있었어요. 근데 이제 그때 이 모니카가 이제 딱 가가지고 내가 이거 하겠다 해가지고 이제 거기 막 뚫고 들어갔는데 그때 이제 초능력이 생긴 거죠. 이게 이렇게 조립하는 거 맞냐? 잠시 보겠습니다. 아, 잘못 조립했네요. 죄송합니다. 어, 아닌데? 맞네. 맞네. 맞, 맞습니다. 이겁니다. 여기 그때 들어갔던 헬리콥터도 귀엽뽀짝하게 표현되어 있고, 모니카 램보도 귀엽게. 어, 예쁘다. 이거 피규어. 소드의 이 방호 복장을 하고 있는 모니카 램보의 모습입니다. 이번에 박서준 어, 배우님께서도 나오시는 더 마블스의 출연이 확정돼 있죠? 아, 정말 멋진 것 같습니다. 이런 피규어들. 저는 개인적으로 좀비 헌터 스파이더맨을 굉장히 인상 깊어 했거든요. 한번 나오면 좋겠는데. 계속해서 다음 피규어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중복만 아니길. 어? 이야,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자, 다음 피규어. 아, 이제는 어, 스칼렛 진정한 어, 스칼렛 위치가 된 완다 막시모프가 나왔습니다. 아, 행복해. 이 완다도 이제 스칼렛 위치의 힘을 개방해서 이제 이 엄청 강력해진 그런 캐릭터죠. 아, 진짜 완다 너무 멋있, 멋있는 것 같습니다. 이번에 이천이십이 년에 개봉하는 닥터 스트레인지 인 더 멀티버스 오브 매드니스의 메인 빌런이 다름 아닌 완다라는 사실이 밝혀서 좀 참 충격적이었던 그런 게, 어, 좀 충격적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아, 이렇게, 어, 보지 못했던 빨간색 이펙트 파츠도 이런 식으로 들었고요. 오, 괜찮다, 이거. 이런 식으로. 아니, 근데 이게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옛날에 피규어 샀을 땐 몰랐거든요? 이 스탠드가 진짜 잘 만든 것 같습니다. 좋아요, 이게 되게. 오, 이런 식으로 딱 세워놓으면은 이런 식으로 애니메이션까지 연출해주면서, 자, 완다. 아, 지금까지 중복 없습니다. 좋아요. 이제부터는 약간 조금 무서울 수도 있는데, 어? 잠깐만, 이거 느낌이 제발, 제발 아니길. 어, 아니다! 아닙니다, 여러분. 아, 행복해. 중복이 아닙니다, 여러분. 좋아요, 좋아요. 아, 이번 캐릭터. 아, 이 친구도 참 인상 깊었죠? 이 살아남은 자? 그 녀석을 죽인 여자 로키 실비입니다, 여러분. 아, 이 실비도 제가 굉장히 드라마 보면서 인상 깊게 봤는데, 어, 이 친구가 이제 로키랑 러브라인이 있던 그런 친구죠. 여자 로키. 어, 드라마 로키의 나름대로 중요, 중요한 인물이었던 그런 친구가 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 요거 그냥 두 개 지어줄게요. 한 개 지어주는 거 압니다, 여러분. 아, 진짜 이 실비도, 아, 요거 보세요. 악어 로키 너무 귀엽지 않습니까, 여러분? 아, 진짜 저 얘도 보면서 너무 귀여웠잖아요. 자, 실비가 나왔고요. 아, 자, 빨리빨리 다음 봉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발 중복만. 어, 중복이 아닙니다, 여러분. 아, 어, 안에 더 없겠지? 아, 이번 피규어 다름 아닌 왓이프의 일 화죠. 아, 캡틴 아메리카가 된 페기 카터, 캡틴 카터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아, 진짜 캡틴 카터. 제가 이 친구도 참 기대를 많이 했거든요. 아, 이거 보세요. 와, 이 테서렉트까지 완벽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와, 이, 이 친구는 이제 테서렉트에 갇혀가지고 이제 못 나오는 그런 설정의 캐릭터였죠? 어, 남는 부분도 꽤 있네.
와, 진짜 어, 퀄리티가 좋습니다. 그 이번에 마블 What If 시리즈 컨텐 그쪽 그, 그쪽으로 나온 히드라 스톰퍼에 있는 캡틴 카터보다 훨씬 예쁜 것 같아요, 진짜. 역시 피규어 팩에 있는 캐릭터들은 퀄리티가 남다르다니까요. 어? 아, 아쉽게도 중복이 나왔습니다. 저희 스타로드 선생님께서 또 중복으로 나와버리셨어요. 아, 네. 이렇게 중복이 나와서 전종은 완성할 수 없게 됐다는 거. 하하하. 슬프다. 옆으로 가세요. 조립은 안 하겠습니다. 아까 했으니까. 아, 진짜. 중복이 하나 나와버렸으니 일단 전종 수집에 대한 목표는 실패. 연속 중복 넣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실비가 또 나왔네요. 연속 중복. 네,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설마 삼 연속 중복은 아니겠죠? 제발 그것만 아니길, 그것만 피해주세요. 어? 하, 다행이다. 중복이 아닙니다, 여러분. 아, 다행이야. 행복. 아, 편안. 중복이 아닙니다. 아, 이 친구, 제가 또 이 친구에 대한 얘기를 들었는데요. 어제 그 스토어에서 이걸 사갔던 친구가 어, 이 비전을 원했는데 어, 좀비 헌터 스파이더맨 두 개랑 완다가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아, 저는 비전을 뽑았네요. 아, 좋습니다. 흰색 비전, 나름 인상 깊었던 캐릭터죠. 오, 이거 괜찮다. 컨셉 이거 자체가. 오, 컴퓨터. 이 소드에 그 추적 컴퓨터 같은 건가? 그것도 들었고, 비전까지 이렇게 쫙 해서 짜잔! 흰색 비전과 소드의 컴퓨터 이런 식으로 나왔습니다. 아, 근데 중복이 벌써 두 개나 나와서 전 개인적으로 팔콘이 나왔으면 좋겠거든요? 팔콘, 아, 팔콘, 아, 뭐야, 왜 안 뜯어졌어? 팔콘, 어? 어? 오, 대박, 대박, 대박. 여러분! 아, 저희 버키반즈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버키반즈. 아, 버키반즈라고 하면은 이제 이 캡틴 스티브 로저스의 영원한 친구. 아, 진짜 멋진 캐릭터 아니겠습니까? 스티브 로저스의 영원한 친구 윈터 솔저. 이 친구 굉장히 제가 좋아하는 캐릭터 중에 하나인데요. 이거 그냥 이렇게 들게요. 이거 떼기가 좀 무서워요. 이거 옛날에 떼다가 좀 그런 일이 있어서. 어, 진짜 윈터 솔저. 아, 이번에 방패도 들었어요. 이 와칸, Made in 와칸다식 팔도 요런 식으로 들었고요. 방패까지. 아, 이게 캡틴 아메리카의 상징인 비브라늄 방패를 이런 식으로 넣어줬네요. 아, 멋지다. 자, 다음 이제 세 봉지 남았네요. 세 봉지. 자, 제발 세 봉지에 중복이 없길 바라면서.
중복 없어라! 우와! 내가 원하던 거 또 나왔다. 우와! 대박, 이거 퀄리티 대박인데? 네, 이번에는 티브이에이 로키가 나왔습니다. 아, 진짜 로키도 내가 나오면 좋겠다고 생각했던 건데, 어? 근데 왜 그게 없지? 컵? 왜 컵이 안 보이니? 어? 어, 뭐야? 아, 아니다, 여기 있구나. 아, 죄송합니다. 제가 제대로 안 봤네요. 아, 다행이다. 나왔어요. 아, 여기 보세요. 티브이에이라고 써있죠? 자세히 보시면은 티브이에이라고 써져 있고, 여기 로키 티브이에이 복장과 뒤에 변종이라고 써있는 디테일이 보입니다. 아, 좋다, 좋다, 좋다. 아, 그리고 요거, 이 친구를 이제 토르그라고 부르거든요. 이제 프로그와 토르를 합쳐가지고 토르그라고 부르는데요. 이 친구가 이제 여기 잠, 아주 잠깐 나왔어요. 한 일 초, 일 초 지나갈까 말까 하는 정도인데, 이제 이 돼지, 이, 아니 돼지래. 아니 자꾸 스파이더 포키랑 헷갈리, 헷갈리네. 이 개구리가 묠니르에 들어가지고 이렇게 토르그가 된 설정의 그런 피규어인데요. 어, 이것도 너무 귀엽게 나왔다. 자, 나머지 두 봉지에도 중복이 없길 바라면서, 자, 계속해서 달려가 보겠습니다. 어? 잠깐, 이것은? 넣도록 하겠습니다. 정정할게요. 완다가 나왔어요. 아, 근데 진짜 마지막 거에 좀비 헌터 스파이더맨! 제발 먼저 와주세요. 와! 좀비 헌터 스파이더맨은 아니지만 좀비 캡틴 아메리카가 나왔습니다. 아, 좀비 헌터는 아니지만 좀비가 나온, 아, 그런 케이스 되겠네요. 아, 좀비 헌터 스파이더맨. 아이, 진짜 아쉽네요. 좀비 캡틴 아메리카. 이제 이 What If, 좀비 세상 What If에 나왔던 캡틴 아메리카. 오, 방패가 진짜 인상 깊다. 와, 진짜 너무 예뻐요. 퀄리티들이 장난이 아니에요, 진짜. 아, 대박입니다. 팔 찢겨진 거 하며 진짜 드라마에 나왔던 거랑 똑같습니다, 진짜. 아, 그래서 아, 이렇게 나왔는데요. 이렇게 티브이에이 로키, 그리고 토르그, 그리고 버키반즈, 윈터솔저, 좀비 캡틴 아메리카, 소드 비전, 그리고 스칼렛 위치, 그리고 실비, 그리고 여기, 여기 이거 캡틴 카터 누님, 그리고 여기 스타로드, 그리고 모니카 램보까지 이런 식으로 나와줬습니다. 아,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이제 여기 보시면은 요 좀비 헌터 스파이더맨과 제가 갖고 싶었던 좀비 헌터 스파이더맨, 그리고 팔콘, 이대 캡틴 아메리카, 그리고 가모라를 뽑지 못했네요. 아, 아쉽습니다. 결론적으로 중복 나온 거는 블랙팬서 트차카, 아니, 이 트찰라, 그리고 완다, 그리고 실비 이렇게 세 개가 되겠네요. 아, 조금은 아쉽지만 나름 멋지고 재밌는 구성이었습니다. 아, 오늘 이렇게 피규어들 많이 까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하시고 알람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 여기서 마무리 지도록 하고요. 다음에 또 볼게요. 안녕! 딴딴딴딴딴.
뚠 두두둔 두두두두둔 뚠 두두둔 두두두두둔 뚠 모범 빠라바라밤밤 빠라밤밤 빰빰 빠라밤 빠라바라밤밤 빠라밤 빠라바라밤밤 빠라밤 빠라바라밤밤 빠라밤 빰 빠바라바 빠라바바바바 바라밤 빰빰빰빰빰빰빰 빠바라바 빠라바바바바 빠라밤 빠라밤.